어, 와, 오.
포켓몬계의 시크릿한 정보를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아르카디아 채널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프레젠트에서 스바 디엘씨가 공개되었습니다. 정보가 범람해서 알기 쉽게 쫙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DLC 구성은 전편 벽록의 가면, 후편 남청의 원반으로 구매 자체는 지금부터 가능합니다. 다만 헷갈릴 수 있는데 DLC 자체의 정식 발매는 한참 멀었고 새로운 패러독스들과 히스이 조로아크만 지금 만날 수 있습니다. 화제의 굽이치는 물결과 무쇠잎새는 이월 이십팔일 업데이트로 현재도 오성 레이드 배틀에 출연합니다. 스이쿤의 과거폼인 굽이치는 물결은 스칼렛 버전에서, 비리디온의 미래폼인 무쇠잎새는 바이올렛 버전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건 디엘씨를 사지 않아도 스바 칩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전편 벽록의 가면 나오는 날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후편 남청의 원반 나오는 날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로 한참 멀었습니다. 전편 벽록의 가면에서는 매년 다른 학교와 공동으로 개최되는 자연학교의 멤버로 주인공이 선출되어 북신의 고장을 찾아가게 되어 새 점보인 오거폰과 조타구, 이야후, 기로치를 만나게 됩니다. 일본 모모타로 설화를 배경으로 한 왜색 짙은 스토리입니다. 후편 남청의 원반에서는 주인공이 아카데미 자매결연 학교인 블루 아카데미로 교환 유학을 떠납니다. 블루베리 아카데미는 최근에 신설된 학교로 포켓몬 배틀 교육에 특별히 힘을 쏟고 있다고 하며 무엇보다 제삼 전설의 포켓몬인 원반이 드디어 나옵니다. 이름은 테라파고스. 등껍질에는 포켓몬 타입 열여덟 개가 그려져 있으며 에리어 제로 밑바닥에 오랫동안 잠겨있던 보물이자 테라스탈 에너지의 핵심이므로 스토리 중요도는 전편보다 후편에 있을 것 같습니다. 신캐릭터로는 시유와 카지 남매가 등장합니다. 둘 다 블루베리 출신으로 보이며 북신의 고장에서 주인공을 먼저 만났다가 후편에도 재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전편, 후편 둘 다 출연하는 중요 캐릭터들입니다. 이 디엘씨를 지금 미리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삼만 사천팔백 원으로 소실 익스팬션 패스 이만 구천 원대에 비해 올랐으며 버전이 다르다면 양쪽 다 따로 구매해야겠죠. 지금은 예약 개념으로 살 수 있으며 구매하면 특전 일 히스이 조로아크, 특전 이 신형 교복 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전자는 구매 시 이렇게 개인 고유 시리얼 코드가 날아옵니다. 입력하면 히스이 조로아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프레셔스볼에 담겨있고 악타입 테라스탈, 특수한 기술 해피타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카리스마의 증표를 고정으로 달고 있고요. 어버이로 사용 시 히스이 조로아 부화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특전인 신형 교복 세트는 제품을 구매 후 이상한 소포가 아니라 메뉴 추가 콘텐츠로 들어갑니다. 아이템을 확인한다를 보면 신형 교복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수령 완료. 연출은 이상한 소포이나 소포 이력에 남지 않습니다. 착용 시 실제 비주얼들입니다.
DLC 함께 새로운 포켓몬 즐기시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포켓몬계의 시크릿한 정보를 계속해서 올리겠습니다. 이상 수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